조 바이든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폴란드 전투기를 보내주는 것에 대해서 주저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연방 상원의원들이 우크라이나에다가 보내줘라 전투기라고 지금 안 보내주면은 강제로 보내게 만들겠다라고 지금 으름장을 놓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러니까 민주당과 공화당 핵심 상원의원들은 행정부의 반대를 일축하고 바이든의 팀이 전투기를 인도하도록 강요하기 위해서 의회의 권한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내놓고 있습니다. 예. 지연 샤힌 이분인데요. 지연 샤힌 뉴햄프셔 주의 연방 상원의원은 펜타곤과 국무부 관계자들에게 이 전투기들을 공급하기 위해서 초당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 행정부에서 꺼리는 모습을 보니 실망스럽다. 그것은 행정부 구성원들 사이에서 우유부단하고 말다툼으로 다가오고 있는데, 말다툼이 되고 있는데, 예, 그것은 대의명분에도 도움이 되지 않고 행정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은 폴란드가 러시아제 전투기 편대를 독일 공군 기지로 이전할 <laughs> 의사를 밝히면서 미국 관리들의 입장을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발표한 것에 대해서 지금 발끈한 상황이죠. 아니 그런 발표를 지들끼리 맘대로 막 해버린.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고, 그래서 지금 거절하겠다 이렇게 지금 해놓은 상황입니다. 국방부 입장에서는 지금 거절하겠다. 그걸 지금 전투기를 준다고 해도 이걸 어떻게 옮겨가야 될지 지금 막막하다 이렇게 된 겁니다. 지상으로 옮겨가다니 그것도 웃기고, 예. 전투기를 가지고 우크라이나 안으로 들어가면 그것이 전투 임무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수송하기 위해서, 이거 전투기를 우크라이나 군대에다가 이양하기 위해서 날아가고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러시아군들이 헝가리 전투기가, 나토군이죠. 나토군 전투기가 우크라이나 상공에 나타났다? 나토가 러시아랑 직접 전쟁을 벌이자라는 뜻이구나. 오케이. 러시아가 나토를 상대로 해서 전쟁을 벌이겠다. 이렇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그거를 무서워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국방부에서도. 그러니까 결국은 비행기를 날려서 우크라이나 공군기지로 보내는 거는 안 되고, 그러면은 지상으로 옮겨야 되는데 이 28대 전투기를 지상으로 어떻게 옮길 것인가? 이것도 좀 골치 아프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 비용이나 시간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는 겁니다. 이러한 어떠한 선물도 다른 무기들에 비해서 우크라이나인들에게 덜 효과적이다라는 지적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뭐 30, 40년 전 모델인데 이거 가지고 되겠느냐. 물론 폴란드 측에서는 그동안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왔기 때문에 나토군의 전투 수준에 결코 뒤떨어지지 않는 전투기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또 우크라이나 쪽에서도 F-16 같은 미국 전투기는 조종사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못 몰지만 미그 전투기는 우리가 몰 수 있는 조종사들이 있다 이렇게 또 이야기했기 때문에 러시아 전투기 보내주는 거는 지금 우크라이나 쪽에서도 원하는 것인데, 근데 지금 뭐 그게 과연 전력에 도움이 될 것이냐? 러시아가 훨씬 더 지금 앞서는 신형 전투기를 가지고 있는데 과연 전력에 도움이 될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회의적인 그런 말들이 계속 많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롭 포트만 공화당 의원, 공화당 상원의원, 오하이오주의 연방 상원의원인데 포트만 의원도 이런 목소리에 가담합니다. 그러니까 외교위원회 청문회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는 당신이 판단이, 그러니까 그 국방부 오스틴 장관의 판단이 우크라이나 군을 대신한다는 것이고, 왜 우크라이나는 달라고 하는데 왜 당신이 안 된다고 그러느냐, 이제 그 얘기인 거고요. 두 번째는 당신이 그들을 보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 당신이 실제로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 러시아인들이 더 우려할 만한 것을 그들에게 보내기를 원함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그것이 다소 더 도발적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오스틴 장관 같은 경우에는 미국인은 전력에 도움이 별로 안 될 것 같다. 다른 걸 좀 뭐 보내줘야 되는 것 아니냐. 우크라이나 쪽에다가 실질적으로 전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걸 보내줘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지금 이제 <clears throat> 포트먼 상원의원이 보았을 때는 지금 당신 말은 전력에 도움이 되는 뭘 보내주기를 바란다라고 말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전투기가 전력에 도움이 될지 안 될지를 떠나서 이거를 보내주는 거를 꺼리는 이유는 러시아가 그것을 도발로 생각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안 보내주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것보다 더 전투하는데 도움이 될 다른 무기를 보내주겠다라는 건 이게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포트만 의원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오스틴 국방장관의 대리인인 마라 칼린 차관보는 이 양에 반대하는 이유 중 일부는 기밀로 유지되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밀로 유지될 수밖에 없는 사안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정확하게 다 모든 걸 다 이야기할 수는 없으나 하여간 안 된다라는 입장을 지금 고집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전투기를 보내주는 것이 맞을지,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우크라이나를 도와주는 것이 맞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견들이 엇갈리고 있어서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분들은 아예 미군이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첨단 무기를 좀 많이 보내줘라 이런 분들이 또 있고요. 또 근데 이제 무기를 준다 해도 그 무기를 어떻게 전달하느냐 하는데 그 기술적인 문제들도 여러 가지가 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군 전투기가 우크라이나 상공에 나타났다 그러면 러시아는 미국이 이 전쟁에 참여했다라고 해가지고 미국하고 전쟁하겠다라고 들고 나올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서로가 지금 조심스러운 상황에서 지금 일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 그건 저희가 지금 이해해 줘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아무튼 우크라이나 전쟁 얘기가 참 끊임없이 계속 나오고 수밖에 없죠, 지금 상황이.